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백팔십이 장 찬송드리겠습니다. 어두운 밤 마음에 잠겨 역사의 어둠 짙었을 때엔 계명성 동쪽에 밝아 이 나라 여명이 왔다. 고요한 아침에 나라 빗속에 새롭다 이비 삶 속에 얽혀 이 땅에 생명탑 놓아간다. 옥토에 뿌리는 깊어 하늘로 줄기가 솟을 땐 가지 목만을 해요 그 열매 만민이 산다. 고요한 아침에 나라 일꾼을 부른다. 하늘 씨앗이 되어 역사의 생명을 이어가리. 맑은 샘 줄기 용솟아 거칠은 땅에 흘러 적실 땐 기름진 푸른 벌판이 눈앞에 활짝 트인다. 고요한 아침에 나라 새 하늘 새 땅 길이 꺼지지 않는 인류의 횃불 되어 타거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애가 오 장 이십일 절입니다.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사오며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사 옛적 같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를 돌이키소서. 우리의 날들을 다시 옛적 같게 하옵소서. 예레미야 애가서의 주제와도 같은 말씀입니다. 원래도 눈물의 선지자였던 예레미야. 조국이 멸망하기 전에 조국의 멸망을 바라보며 눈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랬던 예레미야였습니다. 그러나 그의 헌신과 그의 외침과는 관계없이 나라는 망했습니다. 나라가 망했을 때 <clears throat> 예레미야는 예레미야 애가를 지었습니다. 애가는 말 그대로 슬픈 노래입니다. 예레미야가 눈물로 나라의 망한 모습을 보며 부른 노래입니다. 천구백오 년 을사보호조약이 체결되었을 때요, 장일현 선생님의 시리아 방성대곡이라는 울부짖음이 생각이 납니다. 우리 민족이 그 마음 아팠던 시절, 나라를 잃어버렸던 시절, 수많은 우리의 선조들, 특히 우리 믿음의 선조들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통곡했습니다. 예레미야도 오늘 그때처럼 통곡하고 있습니다. 그저 슬퍼하는 노래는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사오며 우리의 날들을 새롭게 하사 옛적 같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이키시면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아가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새롭게 하시면 우리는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옛적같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스라엘은 그의 간절한 울부짖음대로, 그의 기도대로 나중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회복했습니다. 또 죄를 저질러서 그들이 디아스포라 유대인으로 전 세계를 떠돌아다녔지만 지금은 다시 나라를 이루어 살고 있습니다.
예레미야와 같은 선지자들의 눈물 덕분이요, 회개하고 돌아온 이들의 덕분 아니겠습니까? 우리나라도 그렇게 울부짖었던 날들이 있었지만 우리 선조들은 간절히 기도하며 눈물 흘렸습니다. 그리고 투쟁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해방을 맞게 되었죠. 해방 이후에 칠십여 년의 세월이 흘러갔습니다. 우리는 번영한 국가에서 자랑스러운 나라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요즘 우리나라의 모습을 보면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여전히 우리는 강대국에 둘러싸여 있고 눈치를 봐야 되고 아직은 그 강대국들 틈바구니에서 홀로 담대하게 설 수 있는 힘을 갖지 못했습니다. 정신을 똑바로 차리지 않으면 우리는 다시 슬픈 노래를 불러야 될지도 모릅니다. 그러기 전에 우리는 눈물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눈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돕지 않으시면 이 나라는 다시 외세에 짓밟히거나 아니면 자 나락으로 떨어져 다시 가난했던 나라의 시절로 돌아가야 될지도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라를 빼앗겼던 때, 나라를 잃어버렸던 때에 그 울음, 그 눈물 잊지 마십시다. 그리고 해방되었을 때 그 기쁨 또한 잊지 마십시다. 전쟁으로 인해 폐허가 되었던 그때도 잊지 마십시다. 그리고 우리는 나라를 위해서 하나가 되어야 되고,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나라를 위해서 눈물 흘려야 됩니다. 그래야 다시는 이 나라를 빼앗기지 않고 나라 잃은 백성의 서름으로 눈물 흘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는 한 우리나라는, 우리는 우뚝 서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돌보시도록 우리는 기도하고 그 하나님을 찾고 또 찾아야 될 줄로 압니다. 오늘 비록 작은 힘이지만 저와 여러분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며 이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로 든든히 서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잠시라도 울부짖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대한민국의 백성으로 기도하는 귀한 시간 있기를 바랍니다. 이 나라를 우리 주님께서 복주시고 지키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나라를 잃었던 기억이 저희에게 있습니다. 예레미야의 눈물의 기도가 저희의 기도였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를 들으셔서 우리를 이렇게 회복시키셨습니다. 옛적 같게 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다시는 이런 기도, 이런 노래 하지 않아도 되도록 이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지켜가시는 이 나라 믿음으로 세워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